서민민원 종합백화점이란 호평을 받고 있는 경기도 언제나 민원실. 고객 만족도는 높았지만 상담원들에게 남모를 고충이 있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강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루 평균 50명 이상이 이용하는 경기도 언제나 민원실. 고객 만족도 90%가 넘을 만큼 해마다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지만 전문성과 시간이라는 제약으로 인한 문제는 여전히 한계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민원 담당 공무원들이 이제 민원인분들에 대해서 상담을 할 때 민원인들이 알고 싶어하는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상담을 하는데 조금 한계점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경기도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도민들이 시간 제약 없이 충분한 민원 상담과 안내가 가능하도록 매뉴얼을 발간했습니다. 근무 시간 이후 들어온 민원을 전문 담당 공무원이 아닌 민원 담당 공무원이 효율적으로 상담할 수 있게 보강한 겁니다. 그동안 민원을 처리하면서 도민들이 주로 궁금해하는 대표적인 민원들까지 수록되어 있어 간편한 상담과 처리가 가능합니다.
우리 그 경기도에 있는 수많은 실가에 그 산재되어 있는 민원 업무를 한 군데 모아가지고 언제든지 누구든지 그 민원을 상담하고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만든 책이죠.
경기도의 노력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민원 안내 매뉴얼을 통해 보다 업그레이드된 민원 서비스가 제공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 GTV 강세희입니다.